안녕하세요. 서구장애인복지관입니다.
절망과 두려움으로
유난히 힘들었던 한 해.
복지관도 우리도 쉽지 않았지만
잘 다녀오셨고 또한 지나가리라 믿습니다.
복지관 프로그램들이 비대면 서비스로 전환되고
그, 그이, 이, 그, 광, 망, 광, 망지 못해.
아쉽고 보고 싶은 마음 가득합니다.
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이라고도 합니다.
신소해라고 합니다.
흰소는 신성한 힘을 갖고 있다고 하네요.
기관 이용자들의 소통,
복지관 직원들과의 화합을 통해
이천이십일 년에는 코로나를 벗어나고
희망을 품은 태양이 더 힘차게 떠오르기를 기대하며 하는 마음을 전합니다.
벌쩍 같은 만남아!
따, 따뜻하게 손잡고
아니야면
거리낌 없으며 함께 웃으면
마스크를 없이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날이
원래는 소원하고 만나는 모든 일들이
행복의 길로 통하기를
만큼
더 높이 비상하시기를 소원합니다.
와!
올해는 더 많은 행복하시기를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많이 받으세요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